장수를 생각할 때 제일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치매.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병원 강남센터 정신건강의학과 교수 윤대현입니다. 요즘 이제 초고령화 사회라고 하는데요. 요 말도 좀 바꾸자는 주장이 있습니다. 장수사회라고. 초고령화라는 게 조금은 약간 좀 슬프다라는 거죠. 장수를 생각할 때 제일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치매. 팔십 세 이후에 치매 발병률은 십 퍼센트, 열 명에 한 명꼴 정도 되기 때문에 아, 이제 간단치가 않은데요. 죄송스럽게도 아직 치매 완치제는 없는 상황인데, 이게 어떻게 하면 좀 치매 위험도를 줄일 수 있을까요? 고혈압, 당뇨 이런 혈관 건강과 관련된 것들을 잘 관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한데, 그것만큼 중요한 게 외로움입니다. 외로움이 치매 위험도를 사 퍼센트나 올리는 걸로 되어 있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외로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 외로운데 나 지금 치매 지금 위험도가 올라간 건가? 아, 요건 아닙니다. 이거를 좀 넘어서는 고독이죠. 우리가 고독사란 말도 쓰죠. 아무도 네트워크가 없는 거. 근데 이것만 생각하는데 또 하나가 있습니다. 군중 속의 고독이라고. 주변에 사람은 많지만 그 만족감이 떨어지는 거. 내가 오늘 속상한 일이 있을 때 꺼리낌 없이 뭐 육두문자까지 써가면서 얘기할 수 있는 공감 프렌드가 있느냐 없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최근에 제가 저희 강남센터 선생님들과 함께한 연구에서도 우울증을 가지신 경우 치매 발병도가 훨씬 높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인간관계 불만족이 있으면 우울증이 찾아올 확률도 높겠죠. 그래서 마음관리, 마인드 케어가 brain care입니다. 마음 관리를 잘해주면 네, 자연스럽게 치매 예방이 될 수 있는데요. 어, 이런 연구가 있습니다. 기억이 중요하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았느냐가 결국 기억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세 가지를 측정했습니다. 피플, 내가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많았는지. 자연, 스포츠, 운동을 포함해서 자연을 얼마나 즐겼는지. 세 번째는 문화적인 여러 가지 활동들이죠. 이런 거를 잘 하신 분들이 퇴행성 변화가 왔어도 기능이 유지된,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오 분이라도 네, 가까운 미니 산책, 그런 좋은 기억들의 순간들을 쌓는 것이 내 뇌가 퇴행성 변화가 와도 기능을 유지해서 건강하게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는 치매 예방 전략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작은 것들이라도 해나갈 때 자연스럽게 뇌의 건강도 찾아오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에게 제일 젊은 날은 오늘, 오늘부터 치매 예방하시죠. 감사합니다.
서울대병원 강남센터로 모두.
Come on, 건강의 문 열어. 보기 on and on. 서울대학교병원 강남센터.